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오늘은 ice to cooling 타올이라 이렇게 해서 포장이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옵니다. 포장이 이렇게 이중으로 나오는데 세 가지 색깔로 나오고 있고, 자, 타올은 뜯어보시면 어떻게 되냐면은 목에 거는 방법이 이렇게 나오는데, 거는 방법은 안쪽에 부드러운 천, 요 부분이 이중으로 되는데 요 부분은 색깔이 다 똑같이 나오고 겉천은 이렇게 무늬가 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부드러운 천이 살에 닿도록 요렇게 거는 형태가 되겠고, 요 부분에 고리가 되어 있습니다. 빠져나가지 말도록 고리가 이렇게 여기 고리가 되어 있는데 요 부분에 요걸 끼워주면 끝나는 형태인데, 자, 요렇게 하면 됩니다. 흐르는 물에 적셔서 툭툭 털어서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요 부분 자체가 시원한 쿨 원단을 해서 엄청 시원하다 하는 거예요. 색깔이가 다 이렇게 나오지만 안쪽에는 다 이렇게 파란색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이것도 맹 마찬가지고 이렇게 파란색이 여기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, 저를 목에 걸고 다니면서 물론 이 부분은 땀도 많이 닦을 수가 있고 그냥 수건처럼 쓸 수도 있는데, 뜨신 물이 아니는 그냥 미지근한 물에 들면 흐르는 물에 툭툭 털어서 그냥 이 부분이 살에 닿도록 이렇게 천이 보면 색깔이 다르죠. 이걸로 잘 보이는 걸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편리하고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, 여름을 지낼 수 있는 방법이고, 요 내용도 설명도 이렇게 돼 있고, 자, 보시면은 요 부분이 시원한 원단입니다. 요 부분이 시원한 원단이라서 요 부분이 살결에 닿도록 이렇게 목에 하면은 그냥 흐르는 물에 수도 틀어놓고 툭툭툭툭 내가에서 툭툭툭 털어서 목에 이렇게 걸치면 되는 형태입니다. 걸치면 되고, 물론 이렇게 묶어도 되지만은 여기 고리가 있는 이유는 이 고리에 끼어라 이 말입니다. 이렇게 끼어서 사용하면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 뜻인데, 아주 편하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되어 있다 하는 걸 강조해 놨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안쪽에 온도를 팍 낮춰주고 엄청 시원하게 느낄 수 있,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게 특징이고, 가격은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여기 개당 육천 원이고 색상은 세 가지 색깔로 나옵니다. 요 홈쇼핑에서 많이 히트 쳤던 상품이니까 보시고 구매해서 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 있는 방법으로 아이스 쿨 타올, 아이스 쿨링 타올 Ice to cooling towel made in Korea 제품을 써보시면 훨씬 시원하고 합리적인 여름을 즐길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.